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쥬잉쥬잉입니다. 자, 오늘은 파흑 광딜 영상에 대해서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그 예전에 올렸던 파흑 딜사이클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자, 일단 아이템 세팅은 불비반지에 성고랑, 그리고 장신구는 지가장신구를 두 개를 끼는 편이고 티어는 사 셋, 그리고 특성 같은 경우는 역류, 강생전, 경로, 유불, 불돌, 봉사, 집중. 레이드에선 저는 전도체 찍습니다. 오늘은 쐐기에서, 쐐기에서 하는 법을, 제가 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어, 딜하는 방법에는 여러 방법이 있고 사람마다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쐐기에서 탱커가 들어가게 되면 흑마는 제물을 먼저 다 걸어줍니다. 몹들에게. 그리고 점화를 두 번 써서 풀로 올리고 소각, 불비, 집중, 그리고 불비, 소각, 소각, 불비. 자, 딜, 광딜 딜사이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차원문 같은 경우는 몹들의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 하는 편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불비 반지를 끼면 최대한 불비 버프가 있을 때 모든 강력한 스킬들을 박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불비가 이렇게 쓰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카볼도 한 번씩 섞어주시면은 그래도 어 뭐 딜 좀 나오, 나오네요 이런 소리는 들을 수 있어요. 근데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파악은, 파악의 광딜은 일 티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쐐기나 레이드에서 남들에게 피해주지 않을 정도의 딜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손에 익으면은 어, 남부럽지 않은 광딜은 아니어도 그냥 자기 만족은 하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간단합니다. 소각으로 광딜을 날리고 조각 차면 불비 날리고 계속 이거 계속 반복입니다. 이렇게 있다가 조각 차면 카볼도 한 번씩 쏴주고요. 최대 세 방까지 꽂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총 여섯 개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제물 같은 경우도 웬만하면 안 끊길, 안 끊기게 유지해 주시면 가장 좋은데, 이게 또 딜사이클을 돌리다 보면 까먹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계속 연습하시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흑마 전당에서 연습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세 뭐 영상으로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밑에다가 어, 댓글이나 영상 설명에다가 좀 어떻게 하면은 되는지에 대해서 적어 놓을 테니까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여러분 유튜브 구독 한번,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하!